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피카소를 버린 여인 이. 예배를 마치고 성가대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한 집사님께서 사모님 아까 지휘하실 때 한번 울컥하셨죠? 저도 덩달아 울컥했잖아요. 드리는 찬양의 가사가 가슴에 닿아 또 훅 눈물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감정적인 사람이라 눈물도 많고 흥분도 잘하고 감동도 잘합니다. 때때로 타인에게 불편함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내 속내를 들키기 싫어서 감추려 삼킨다고 삼켰는데 평소에 무능한 지휘자를 대원들이 잘 쳐다보지도 않으시더니 예리하게 한 분이 보셨는가 봅니다. 이렇듯 저는 타인의 이야기나 감정에 몰입을 잘하고 공감하다 못해 내 감정으로 내 일로 가져오는 것이 제 은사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합니다. 이렇다 보니 저는 현실 상황이나 생각을 논리적으로 조리 있게 잘 표현을 못합니다. 때로 말하다가 길어지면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왜 이 말을 시작했는지도 잃어버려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고 끝을 얼버무리는 게 다반사입니다. 이렇다 보니 교역자 회의에서 가끔 사고형의 두 분에게 제가 황당해 보이거나 논리적이지 못하여 이해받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차근차근 제 생각을 정리하여 설득력 있게 말씀드리면 좋으련만 저는 이를 설명하지도 못하고 버벅거리며 바보가 된 것 같습니다. 이를 목사님께서 어린 전도사님 앞에서 재차 지적하, 지적하시면 갑자기 더 당황하여 오히려 그나마 갖고 있던 생각이 정리는커녕 하얗게 지워져 버립니다. 어려서도 친구와 시시비비를 가릴 때면 아무리 제가 맞아도 눈물부터 흘러서 어, 조리 있게 이를 설명하지 못하여 늘 지고 왔습니다. 이것이 참 속상했었습니다. 내 말이 다 맞지는 않지만 내가 맞을 때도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바보 같을까 하는 생각에 열등감은 더 깊어지며 오히려 표정은 굳어가고 더 고집스레 저의 주장을 강하게 어필하는 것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말을 잘 못하고 내가 틀릴 수도 있음을 두 분에게 표현하고 나니 참 자유로웠습니다. 사고의 구조가 다름을 열등감으로 인식하고 가리고 지우려 하기보다 인정하고 나만의 색깔로 표현하며 다가가니 저만의 색깔로 사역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프랑스화가 프랑수아즈 질로가 올해 유월 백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화와 같은 그녀의 삶이 이제는 막을 내렸습니다. 질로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변호사가 되기 위하여 법과대학에 다니면서 몰래 그림을 그리다 이십일 세에 파리 유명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그러다 그 무렵 마흔 살 연상의 피카소를 만났습니다. 피카소에게는 그 당시 아내와 여러 애인이 있었지만 평범한 가족처럼 두 아이를 낳고 산 사람은 질로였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십 년 동안 한결같이 다른 여자들을 탐하던 피카소를 보다 못해 질로는 그와 헤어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피카소의 수많은 여자 중 그에게 이별 통보를 한 건 질로가 유일했다고 합니다. 피카소가 안간힘을 다해서 그녀의 앞길을 막으려 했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질로는, 아, 질로는 화가이자 교육자로 성공했습니다. 질로의 첫 미술 선생님은 어머니였는데 어머니는 처음부터 연필 대신 수채물감을 쓰게 했답니다. 그 이유는 실수를 했을 때 쉽게 지우개로 지울 수 있는 연필보다 지우기가 어려운 물감이 초보자를 정직하고 엄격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라고 했답니다. 물감으로 잘못 그리면 수정이 어렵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그렇게 그리려 했던 것처럼 형태와 구도 전체를 바꿔 만들어야 합니다. 서양 미술사를 가르치시는 포스텍의 교수님은 칼럼에서 피카소가 프랑수아즈 질로에게 인생의 실수였다면 그녀는 피카소를 지우는 대신 대범하게 덧칠을 하고 그 후에 누구보다 다채롭고 영광스러운 삶을 그렸다고 평가하시는 내용을 대하며 내게 주님이 주신 열등이든 우월이든 가리려 말고 이를 주님의 이름으로 덧칠하고 아름답게 구성하여 생긴 모습 그대로 주님이 주신 힘으로 하듯 주님을 자랑하며 예수님 표현하는 일에 중심을 드리면 나도 주님의 교회에 다채롭고 아름답게 사용해 주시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